What do be 나 배터리 왜 이렇게 충전해?
이거 멀티탭 내가 뽑았어. 여기 없어. 그래서 멀티탭이.
뭐라?
아니, 멀티탭이 그 지지직 지지직 하면서 약간 터질라 그러길래 그래서 그냥 뽑았어.
그래요.
줘. 나한테 줘.
핸드폰이 아니라 충전기.
어, 나한테 달라고 그냥.
예. 아, 8핀이요.
그거 뭐야? 8핀이야? 아, 그냥 다 뽑아서 줘. 꼽아서 줘.
네.
여기 꼽아줄게. 여기 멀티탭 하나 더 있어.
오.
자, 5번 보겠습니다. Over the centuries. 그래서 한번 끊어주시고 수세기에 걸쳐서, 수백 년에 걸쳐서. over이 뭐뭐 어떤 어떠한 기간에 걸쳐라는 뜻도 있죠, 그죠? Various writers and thinkers looking at humans from an outside perspective have been struck by the theatrical quality of social life. 다양한 작가들과 사상가들은요, looking부터 perspective, 컴마 컴마 부분 괄호로 묶어주시고 외부의 어떤 관점에서 인간을 바라보면서 살펴보면서 have been struck by, be struck by 밑줄 쳐주시고요. 얘는 어디 어디에 깊은 인상을 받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뭐 마주해 왔다라고 지금 이렇게 해석이 돼 있는데 깊은 인상을 받다 정도로 읽어주시는 게 가장 적절할 것 같아요. 어디에 뭐에 의해서? 인간 이 the theatrical quality of social life, 인간의 이런 사회적인 생활, 사회적인 삶이 뭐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어? 연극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에 깊은 그런 인상을 받아온 거죠. The most famous quote expressing this comes from Shakespeare. Expressing this 괄호로 묶어서 quote에 연결시켜 주시면 이것 이것이 뭐야? 앞문장이죠. this의 동그라미에서 앞문장에 연결시켜 주시고 이것을 표현하는 가장 유명한 quote, 명언, 어떤 구절은요. comes from 어디로부터? 셰익스피어로부터 나옵니다. All the world's a stage, 모든 세상은 다 무대고요. And all the men and women, 모든 남성들과 여성들, 그 인간은 merely, 단순히 배우다. 연극하는 배우다.
They have their exits and their entrances. 그들은 전부 다 뭘 가지고 있어? 퇴장과 입장을 가지고 있는 거죠. 태어나고 죽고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또는 학교에 뭐 입학하고 졸업하는 것도 이런 것에 속하겠죠. 그죠? 학생 신분을 시작을 하고 벗어나는 것. 그죠? 이런 것도 입장 퇴장이 될 수가 있겠죠. And one man in his time. 한 사람은 자신의 일생 동안에 plays many parts. 많은 부분들을 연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즉 아기였다가 청소년이었다가 어른이었다가 아빠가 되고, 그죠? 할아버지가 되고, 그지? 그리고 학생이었다가 또 대학생이었다가 또 직장인이었다가, 그지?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굉장히 많은 역할들을 연기를 한다. If the theater and actors were traditionally represented by the image of masks, writers such as Shakespeare are implying that all of us are constantly wearing masks. If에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연극과 그리고 그래서 그 배우들이 전통적으로 표현이 된다면 by the image of masks, 이 가면의 이미지에 의해서 표현이 된다면 writers such as Shakespeare, 셰익스피어 같은 그런 작가들은 뭐라고 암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that절이라고 암시를 하고 있는 거죠. That 앞에서 끊어주시면 우리 모두가 끊임없이 그 가면을 쓰고 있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인간 사회에서는 모두가 다 가면, 즉 연극의 상징이죠. 가면이라는 게, 그렇지? 연극에서 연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그렇게 암시를 하는 거죠. Some people are better actors than others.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배우래요. Evil types such as Iago in the play Othello are able to conceal their hostile intentions behind a friendly smile. 악역들이죠. Such as 라고. 라고가 뭔지 모르겠어. 오델로에 나오는 라고 그 악역이겠죠, 그죠? 그 라고 같은 그런 악역들은 such as부터 오델로까지 괄호로 묶어버려요. 악역들이 are able to conceal their hostile intentions. 자신들의 적대적인 그런 의도를 숨길 수가 있대요. 어디 뒤에? Behind a friendly smile. 이런 친근한 미소 뒤에 숨길 수가 있는 거죠. Others, 다른 사람들은 are able to act with more confidence and bravado. 더 큰 자신감과 허세를 가지고 연기를 할 수가 있고요. They often become leaders. 그들은 주로 리더가 된대요. People with excellent acting skills can better navigate our complex social environments and get ahead. 그래서 훌륭한 연기력을 가지고 있는 with부터 skills까지 묶어서 people에 연결시켜 주시면 훌륭한 연기 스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더 잘 항해해 나갈 수 있대, 헤쳐나갈 수 있대. 우리의 복잡한 이런 사회적 환경을 더 잘 헤쳐나갈 수 있고 그리고 get ahead, 앞서 나갈 수가 있대요. 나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적어봅시다. 주제.
인간의 사회적 삶은 연극적이며, 인간의 사회적 삶은 연극적이며 우리는 모두 가면을 쓰고 각자의 역할을 수행하며 살아간다. 아, 막혀.
소비소.
뭔 소리야 그게?
예.
뭐야 그게?
노래 가사요.
신약 개발 같은 거 하고 싶은 사람 없냐?
소비소.
비염 치료제 좀 만들어줘라. 아, 죽겠다 그냥.
상문이 화생공 간대요.
누구?
상문이.
화생공? 비염 치료제 좀 만들어 보라 그래.
못 만들 것 같아요.
진짜 그냥 한 1년 꾸준히 먹으면 나을 수 있는 비염 치료제라면 내가 1억이 들어도 살 것 같아요.
흰색이랑 검은색이랑 열어주면 어?
남은 평생을 비염 없이 살 수만 있다면.
오.
진짜로.
바소비소.
한 1년치 알약이 1억이어도 난 살 것 같아요.
바소비.
나는 키 크는 약보다 비염 치료제가 더 나한텐 가치 있어.
둘 다 필요 없지.
언젠가 나오잖아.
어?
아니에요.
근데 아마 선생님 애 낳으면 애기는 키 클 것 같아요. 우리 집안이 그 키가 작은 집안이 아니야. 아버지가 키가 182거든요.
오,
근데 나만 그냥 작게 태어난 거고 와이프가 키가 168이에요.
우와.
오,
그리고 우리 장인어른이 183이야.
우와.
그래서 그냥 유전자를 진짜 진짜 운이 나빠가지고 그냥 허민 유전자만 몰빵 키 유전자를 허민 유전자만 몰빵을 받지 않은 이상은 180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진짜 운 나빠가지고 그냥 내 유전자만 다 받아가지 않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남자면 한 180, 여자면 한 그래도 한 160, 한 7 이상은 되지 않을까.
남자니까.
자, 6번 봅시다. 이따가 시간 괜찮을 것 같으면, 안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괜찮을 것 같으면 저번 주 금요일에 있었던 사건에 대해서 내가
180짜리 따로 갖고 진짜.
그건 싫어.
정원아.
우버 많아지.
옷에 라보가 아니라 이하고 아니야?
논란이고
경원이?
라보가 아니라 이하고 아니야?
정빈이를 알아? 어떻게 알아? 아,
그러니까 여기 맞아. 옷에
난 경훈이가 저기 학생부랑 학생회라 가지고 너도 학생회 가지.
라보가 아니라 이하고 아니야? 아니, 대문자여야 맨 앞에가. 그 앞에가 맨 앞에가 I 아니야?
아, 그래?
맨 앞에가 I 아니야? 대문자잖아. 맨 앞에가 대문자 I인 거 아니야? L이야?
이게 이면지지 지금? 그죠? 이면지로 돼 있는 거지?
와, 스리스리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이름이면 대문자여야 되잖아, 맨 앞에.
Yes.
쟤도 네.
쟤 풍성 중이야? 풍성 옆 풍성이랑 풍남이랑 붙어 있나?
그렇다고 볼 수 있죠.
바로 옆이야?
네.
아, 진짜?
원래 저희 풍납 여중이었어요.
아. 근데 뭐하러 그렇게 붙여놨대? 중학교 두 개를?
원래 풍납 여중, 풍납 남중이었는데요.
근데 풍남 남중이 풍성중으로 바뀐 거야?
아니, 풍납 여중이 풍성중으로 바뀌어요.
요즘이었어.
풍남 여중이 풍성중으로 바뀌고 풍남 남중은 그 남아 있어 그냥 그대로 남중으로.
네. 아유, 계속 풍납중, 걔는 풍납중이요.
걔네는 남중이야 아직도?
아니요. 걔 네.
둘 다 공학이지 지금. 어.
옛날에 여기 교장이 이명박이랑 친했다니까.
세포분열.
지금 파워가 너무 약해요.
자, 보자.
강의수만 하더라.
자, 6번. Doctors are known for using complicated words that make them sound either extremely intelligent or really out of touch with what most people can understand. 의사들이요, 뭐로 알려져 있냐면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대요. 자, 뭘 사용을 하는 거죠? using부터 끝까지 각괄호로 묶어주시면 되겠죠. 뭘 사용해? 복잡한 단어를 사용해. Complicated words에 밑줄 쳐주시고 that부터 어디까지? 끝까지 작게 한 번 더 괄호로 묶어서 words에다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다음 밑에 줄에 or에 세모해 주시고 그 다음 그들을 make them이 가리킨 게 뭐냐면 them이 doctors를 가리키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네들 의사들을 sound 뭐 어떻게 들리게? Either 동그라미 or 세모했죠 아까, 그지? Either의 동그라미. 어떻게 하거나 extremely intelligent 진짜 엄청나게 똑똑하게 들리거나 아니면 really out of touch 뭔가 동떨어져 있다. 뭐랑 with 동그라미 해주시고 what most people can understand 각괄호로 작게 묶어주시면 되겠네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이랑 굉장히 동떨어져 있다라고 들리도록 만드는 복잡한 단어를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밑에 나와 있는 이 hiccup, 딸꾹질이잖아요. 딸꾹질 그냥 딸꾹질이라고 하면 되는데 singultus라고 한대요. 굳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그냥 뭐라고 해? 그냥 목 디스크라고 하면 되는데, 그지? 무슨 중추신경 무슨 탈출증이라고 해요. 이거를. 이게 무슨 뭐더라? 나도 나 있어가지고 이게 들어봤는데 무슨 탈출증이라고 그래요. 그게 목 디스크야. 굉장히 뭐 있어 보이게. 그리고 무슨 면역력 저하에 의한 뭐시기 뭐시기 했는데 알고 보니까 감기야. 그런 거 있지, 그지? 그냥 뭔가 일반인이랑 우린 달라 하는 그런 약간 벽을 만들어 놓은 듯한 그런 용어들을 사용을 한다 이거야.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그지?
명불허위.
그런 식으로. 명불허위는 다르죠. <laughs> 그렇대. 그래서 the medical word for hiccups, 이 딸꾹질의 의학 용어가 따로 있는데 그게 singultus라는 거야. 동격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Medical word for hiccups랑 is a perfect example of when physicians sound ridiculous. 그때 의사들이 어떻게 들리는 거야? 굉장히 우스꽝스럽게 들리는 거죠. 지랄하네가 되는 거죠. 완벽한 예시가 되는 거야. 지랄하네. 뭐 딸꾹질을 hiccup을 갖다가 hiccup이라 하면 되지 singultus까지 갈 이유가 없잖아. 이거 뭐 글자 개수가 그렇게 크게 다른 것도 아니고, 그지? 그런 얘기인 거죠, 그죠? 근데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앞에는 여기까지는 지금 의사들이 이렇게 그 뭐야 용어들을 좀 어렵게 쓴다라는 말이 나와 있고 여기 두 번째 문장까지 그 다음부터는 뭐야, 딸꾹질이 일어나는 원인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이것도 뭐는 아니야? 모의고사 문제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 그거 아니에요. 그 뭐지?
그 사관학교 문제인 것 같아요. 그죠?
뭔가 문법적으로 틀린 거 그런 거 보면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걸 수도 있고. 4, 7회 2번인가 이게 그러면? 그치.
응.
봐봐. 경찰대 문제잖아요. 그지? 경찰대 문제, 사관학교 문제가 이 주제가 딱 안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거는 주제로는 안 내겠죠, 그죠? 굳이 낸다 그러면은 이제 의사들이 주제 밑에 적어봅시다. 그냥 먼저 의사들의 전문 용어가 초래하는 일반인들과의 격차 플러스 더하기 표시해 주시고 플러스 딸꾹질의 다양한 원인 플러스 <laughs> 또 나와요. 밑에 한 3개 정도가 합쳐져 있어. 오래 지속될 시 딸꾹질의 위험성 이 정도 한 3개 정도가 합쳐져 있어요. 경찰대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hiccups are caused when, when에 동그라미 해주시면요. 딸꾹질은 언제 일어나냐면 the diaphragm 횡격막이 becomes irritated. 어떻게 보면 자극을 받는 거죠. And pushes air rapidly up. 공기를 빠르게 위로 밀어내는 거야. In such a way that. 그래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it makes an irregular sound. 불규칙한 소리를 내는 그런 방식으로 공기를 빠르게 밀어 올릴 때 그때 발생을 한대요. Some things that irritate the diaphragm and cause hiccups까지 that부터 hiccups까지 괄호로 묶어서 things에 연결시켜 주시면 횡격막을 자극하고 딸꾹질을 유발하는 몇몇 것들은요 are distension 밑줄 쳐주시고 확장이죠. 확장, 팽창, 확장 of the stomach 위의 팽창이래요. 위 팽창이래. 뭐로 인한? From food, alcohol or air. 음식이나 술이나 아니면 공기죠. 또는 sudden changes in gastric temperature. 위의 온도에 이런 급격한 변화라든지 or use of alcohol and or tobacco in excess. 과도하게 흡연하고 음주했을 때, 그죠? 이런 딸꾹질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죠. Hiccups also can be caused by excitement or stress. Hiccup은 또한 흥분이나 스트레스에 의해서 유발될 수도 있대요. Why에 동그라미 해주시고 Most cases, 대부분의 경우에 of the hiccups 뭐 대부분의 hiccup의 경우는 last only a few minutes. 한 몇 분 정도만 지속이 되지만 some cases of the hiccups, 어떤 그 딸꾹질들 같은 경우에는 며칠이나 몇 주 동안 계속될 수도 있대요. This is very unusual though. 하지만 이런 것들은 굉장히 평균적이지 않다는 거죠. 일반적이지 않다는 거죠. And it's usually a sign of another medical problem. 흔히 다른 어떤 의학적 문제를 암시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그죠? 네, 넘어갑시다. 딱 주제라고 딱 꼬집을 만한 거는 없네요. 그죠? 7번 보겠습니다. There is a wonderful game at my local science museum called Mindball. At부터 museum까지 괄호로 묶어주시고요. 그다음에 called부터 mindball까지도 괄호로 따로따로 묶어주세요. 따로따로. 그래서 called mindball을 갖다가 게임에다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앞에 있는 wonderful game 거기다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 어떻게 읽으면 되냐면 그 아주 멋진 게임이 있는데 마인드볼이라고 불리는 게임이 있다. 어디에? At my local science museum. 우리 지역에 있는 과학 박물관에 있다는 거죠. Two players sit at opposite ends of a long table. 두 명의 선수가 어디에 앉는데요? 그 긴 테이블의 각각 맨 끝에, 정반대 끝에 앉는 거죠. Each wears, 각각의 플레이어들은 wears a headband, headband를 착용을 하는 거죠. Equipped부터 끝까지 괄호로 묶어서 headband에 연결시켜 주시면 뭐가 장착된? 전극이 장착된 거죠. 근데 그게 뭐 하도록 디자인이 된 놈이야? Designed 앞에다가 which are 생략돼 있다고 써주세요. 걔네들이 뭐 하도록 디자인이 돼 있냐면 to pick up general patterns, 일반적인 패턴을 감지하도록 설계가 된 거야. 뭐에? Electrical activity, 전기 활동의 on the surface of the brain, 뇌 표면에 있는 전기 활동에서 어떤 일반적인 패턴을 감지하도록 설계가 된 그런 전극이 장착되어 있는 머리띠를 착용을 하는 겁니다. 이해갔죠? 전기 신호를 잡아내는 그러니까 머리띠를 착용을 했다고, 한마디로 그 뇌의 전기 신호를 잡아내는 머리띠를 착용을 했다고. Between the players, 얘 괄호로 묶어주세요. 도치돼 있죠? Between부터가 장소 부사니까 is가 동사, a metal ball 얘가 주어입니다. 그 사이에, 선수들 사이에는 금속공이 있대요. The goal is to mentally push this ball all the way to the other end of the table, and the player who does so first wins. 목표는 뭐냐면 to부정사하는 것이래요. 그죠? To mentally push, 정신적으로 밀어내는 거야. 이 공을 갖다가 all the way to the other end, 그 반대쪽 끝에다가 of the table, 테이블의 반대쪽 끝으로. And the player, 어떤 플레이어죠? Who does so first, who부터 first까지 묶어서 플레이어에 연결시켜 주시면 먼저 그렇게 그렇게 해야 뭐야? 다 상대방 쪽 맨 끝으로 다시 그 공을 보내는 그런 플레이어가 wins, 이기게 되는 거죠. The motive force 밑줄 쳐주시고요. 추진력입니다. 추진력은요. 이 짝대기 짝대기 부분 괄호로 묶어버려. measured부터 테이블까지. 추진력은요 is the combination of alpha and theta waves야. 그죠? 알파파와 세타파야. Produced by the brain. Produced by the brain부터 relaxed 밑에 줄에 맨 앞에 있는 relaxed까지 괄호로 묶어서 produced부터 waves에 연결시켜 주시면 when에 동그라미 해주세요. When it's relaxed, 그 뇌가 안정돼 있을 때, 이완이 돼 있을 때 뇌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생성이 되어지는 알파파와 세타파의 조합이 바로 그 추진력이라는 거야. 뭐의 추진력이라는 거죠? 공의 추진력이. 공이 움직이게 되는 경위는 알파파와 세타파가 얼마나 강력하냐에 따라서 상대방 쪽으로 밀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신적으로 보낸다고 한 거예요, 아까 전에. 즉, the more alpha and theta waves you produce, 네가 더 많은 알파파와 세타파를 만들어낼수록 the more force, 더 많은 힘이 you mentally exert on the ball. 네가 더 많은 힘을 갖다가 공에다 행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정신적으로. 이제 다시 돌아가서 짝대기 부분 읽어볼게요. 이 추진력은 뭐에 의해 측정이 되는 거야? Measured by each player's electrode. 이 각각 선수들의 이제 머리띠에 있는 전극에 의해서 측정이 되는 거죠, 그죠? And conveyed to the ball by a magnet hidden underneath the table. 그리고 어디로 전달이 되는 거야? 공에 전달이 되는 거야. By 동그라미 뭐에 의해서? magnet에 의해서. 자석이죠. Hidden부터 테이블까지 묶어서 magnet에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죠. 테이블 밑에 숨겨져 있는 magnet에 의해서 공으로 전달이 되어지는 전극에 의해서 측정이 되는 그 추진력. 그죠? 걔는 알파파와 세타파이고요. 걔는 뇌가 만들어내는 거죠. 언제? 다시 이완돼 있을 때. 뇌가 안정된 상태일 때. 그래서 본질적으로 mind ball is a contest of 뭐 하는 경기인 거예요? Who can be the most relaxed? 각괄호로 묶어주세요. 누가 더 이완되고 긴장을 안 할 수 있는지 겨루는 경기라는 겁니다. It's fun to watch. 보는 재미가 있대요. The players visibly struggle to relax. 선수들은 그냥 눈에 띄게 struggle to relax. 긴장을 풀려고 아주 노력을 한대요. Closing 앞에서 끊어주시고 여기서부터 분사구문입니다. Closing their eyes, 눈을 감고요. Breathing deeply, 숨을 깊게 쉬고 adopting vaguely yogic postures. 요가의란 뜻이 되겠죠. Yogic은 요가 자세를 모호하게 이렇게 하면서 취하면서 이렇게 긴장을 풀려고 애를 쓴대요.
The panic they begin to feel as the ball approaches their end of the table까지. 자, they부터 table까지 괄호로 묶어서 패닉에 연결시켜 주시면 그들이 느끼게 되는 패닉이죠. as의 동그라미에 when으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언제? 공이 다가갈 때. 그들의 그 테이블 끝에, 그러니까 자기네 쪽 그 끝에 테이블 쪽으로 다가갈 때 그들이 느끼기 시작하는 그런 공포는요, is usually balanced out. 어떻게 되는데? 균형을 이룬대. By the over eagerness of their opponent. 맞죠? 그죠? 그들의 상대방의 과도한 열의에 의해 균형을 이루게 되는데 both players alternately 번갈아 가면서라는 뜻입니다. 번갈아 가면서 losing their cool. Cool이 침착함이에요. 침착함을 잃게 된대. As the big metal ball rolls back and forth. 이 큰 금속공이 앞뒤로 굴러가면서 번갈아 가면서 침착함을 잃게 되는 거죠. You couldn't wish for a better, more condensed illustration. You couldn't wish for 밑줄 쳐주시고요. 이보다 더 뭐뭐 할 수는 없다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이보다 더 뭐뭐 할 수는 없다. 이보다 더 좋은 설명과 그리고 더 압축된 설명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앞에 설명한 거 있죠? 앞에 설명한 것들이 이거보다 내가 지금 앞에 설명한 것보다 더 잘 설명하고 압축적으로 설명할 수가 없다라는 거야. 뭐에 대해서? Of에 동그라미 해주시고 how부터 끝까지 각괄호로 묶어주시면 되겠죠. How difficult 이거 끝났어. 잠깐만. How difficult it is to try not to try. 얼마나 어려울지 뭐 하는 것이 to 부정사 하는 것이 try not to try죠. 시도하는 거야. 뭐 하려고? 시도하지 않으려고 시도하는 거야. 뭐 하지 않으려고 시도하는 거죠? 긴장하지 않으려고 시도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확실히 이것만큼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게임은 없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죠. 자, 주제 적어봅시다. 마인드볼은 누가 가장 잘 이완될 수 있는가를 겨루는 경기이며 긴장을 풀려는 노력 자체가 오히려 긴장을 유발한다는 점에서 긴장을 풀려는 노력 자체가 오히려 긴장을 유발한다는 점에서 역설적이다. 됐나요? 다 됐죠?
네.
봅시다.